안녕하세요. 한 주간 치과계의 핫한 뉴스를 모아서 전해드리는 주간 핫식스입니다. 2월 첫째 주 일요 핫식스 시작하겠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2021년 상반기 진료비 통계지표를 공개한 결과 치과 요양급여비가 전년 동기 대비 약 8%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내원 일수는 치과병원이 약 6,530일, 치과의원이 약 5,630일 늘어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요양기관 종별 요양급여 비용은 일반 의원이 9조 1,642억 원, 약국이 9조 1,590억 원, 상급 종합병원은 8조 8,911억 원, 종합병원은 7조 8,872억 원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그동안 노인 임플란트 건보 적용 범위에서 제외돼 왔던 완전 무치악에 대한 임플란트 보험 적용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정부는 만 65세 이상 노인 임플란트 건보 적용 범위를 완전 무치악으로 확대함에 따라 이르면 오는 3월부터 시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노인 임플란트 건보 적용 범위 확대는 취약계층 구강 건강에 대한 건강보험 보장성을 확대하는 취지로 지난해 정부는 2022년 임플란트와 신경치료 급여 기준 확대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 치무위원회가 초도회의를 열고 구인난 해결을 위한 제도 개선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치무위원회는 구인난 해결 방안을 공유하는 한편 추진 정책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민정 치무이사는 최근 5인 미만 치과가 청년 내일채움 공제 확대 적용이라는 결실을 이룬 것처럼 앞으로도 관련 단체와 협업해 구인난 해결을 위한 좋은 제도 개선 소식을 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이 치과 투명교정 치료 시 효과가 미흡할 경우 부착장치를 활용하고 치간 삭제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은 투명교정 치료 후 효과 미흡과 부작용이 발생해 손해배상 사건으로 이어진 사례를 공유했습니다. 소비자원 관계자는 치료 효과 미흡으로 인해 재교정이 필요한 상태인 만큼 의료진의 책임이 크다며 교정치료로 치열이 일부 개선됐지만 의료진이 환자의 상태를 면밀히 확인하지 못한 것도 문제가 됐다고 전했습니다. 코로나19 방역체계가 동네 병의원을 중심으로 전환됨에 따라 정부가 한시적 수가 적용 방안을 내놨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제3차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를 열고 동네 병의원에서 신속항원검사를 시행하는 경우 건강보험 수가를 한시적으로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의결된 수가는 발열, 호흡기와 코로나19 의심 증상자가 호흡기 진료 지정 의료기관에 방문하는 경우에 적용됩니다.
한국치위생학회지에 실린 국내 치위생학과 개설 현황 및 치과위생사 활동에 관한 논문에 따르면 국내에서 활동하고 있는 치과위생사의 비율은 50% 이하로 매년 감소 추세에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치과위생사 활동률이 평균 47%에서 2018년엔 45%대로 줄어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치과위생사의 수도권 쏠림 현상을 감안하면 치위생학과의 지역 안배는 지역별 인력 균등 배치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분석이 제기됨에 따라 지역대학의 졸업자가 해당 지역에서 장기간 근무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다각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OSSTEM 임플란트.